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목이 마르지 않다고 해서 물을 안 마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난 주말에 직접 겪은 일을 말씀드릴게요. 토요일 오후 2시 응급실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선생님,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화장실에서 나오시다가 그냥 주저앉으시더라고요.
급히 실려온 그분은 69세 김씨 어르신이었습니다. 평소 산책도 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셨던 분이었죠. 혈압을 재보니 180에 110 위험 수준이었어요. 혈액검사 결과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각한 탈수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선생님, 저는 전혀 목마르지 않았는데요. 물도 어제 충분히 마셨는데요.
보호자분이 가져온 어르신의 하루 일정을 보니 충격적이었어요. 아침에 커피 한 잔, 점심에 국물 조금, 저녁에 맥주 한 캔. 실제로 순수한 물은 거의 드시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런데도 본인은 충분히 마셨다고 생각하고 계셨던 거죠. 안녕하세요. 20년간 응급의학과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돌봐온 의사 이정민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정말 급하게 알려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어요. 사실 김씨 어르신 같은 경우는 정말 흔합니다. 요즘 같은 폭염에 매일매일 비슷한 환자분들이 실려오거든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이 모든 응급 상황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적 없으세요? 아, 오늘 물 안 마셨네 하면서도 뭐 별로 목마르지도 않은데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신 적 말이에요. 아니면 화장실 자주 가기 싫어서 일부러 물을 적게 드시거나 속이 더부룩해질까봐 식사 때 물을 피하시거나 말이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64세 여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물만 마시면 자꾸 화장실 가고 싶어져서요. 외출할 때는 일부러 안 마셔요. 그런데 어제 마트에서 갑자기 어지러워서 넘어질 뻔했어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편의를 위해 하는 작은 선택들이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들을 점점 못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조금만 목말라도 바로 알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몸에서 물이 심각하게 부족해져도 전혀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실제로 지난 여름에 만난 한 환자분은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평소 혈압약을 드시던 72세 남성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힌다고 응급실에 오셨거든요. 검사해보니 혈액이 너무 끈적해져서 심장에 무리가 온 상황이었어요.
원인은 바로 만성적인 수분 부족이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 저는 젊을 때부터 물을 별로 안 마셨는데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런 일이?
바로 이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예전과 같은 습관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다면 더욱 심각해요. 탈수가 되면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혈당도 위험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거든요. 한순간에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이 모든 위험에서 완전히 벗어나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혈압도 안정되고 머리도 맑아지고 피로감도 줄어들어서 훨씬 활기찬 일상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단순히 물 많이 드세요가 아니에요. 언제, 얼마나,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위험한 실수들까지 모든 걸 알려드릴 거예요. 마지막에는 응급 상황이 왔을 때 생명을 구하는 대처법까지 완벽하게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아시면 왜 물이 약보다 더 중요한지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요리하실 때 국물이 졸아든 걸 보신 적 있으시죠? 물이 증발하면서 국물이 진해지잖아요. 우리 몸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땀과 호흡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면 혈액이 점점 끈끈해지는 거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젊을 때부터 물을 별로 안 마셨는데 괜찮았거든요. 왜 갑자기 문제가 되는 거죠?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답은 간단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수분 저장고가 줄어들거든요. 젊을 때는 근육에 물이 많이 저장되어 있었는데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자연히 몸속 물탱크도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양의 물을 잃어도 예전보다 훨씬 빨리 위험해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갈증을 느끼는 능력까지 떨어진다는 거예요. 뇌에서 목마르다고 신호를 보내는 센서가 둔해지거든요. 마치 화재 경보기가 고장난 것처럼 실제로는 위험한 상황인데도 경고음이 안 울리는 거예요. 실제로 한 75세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하루 종일 물 한 잔도 안 마셨는데 전혀 목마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지러워지더라고요. 바로 이런 상황이에요. 몸은 이미 비상사태인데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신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일이 시작돼요. 혈액이 진해지면 심장이 이걸 온몸으로 돌리느라 훨씬 더 힘들게 뛰어야 해요. 마치 꿀을 빨대로 빨아올리는 것처럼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결과예요. 더 큰 문제는 혈관 속을 흐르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특히 뇌로 가는 혈관이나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관들이 막힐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
여름철에 뇌경색 환자가 늘어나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혹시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 계시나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한 68세 환자분이 이런 경험을 하셨거든요. 평소 혈압이 잘 조절되고 계셨는데 여름철에 물을 적게 드시더니 혈압이 200 넘게 올라가셨어요. 응급실에서 수액을 맞고 나서야 정상으로 돌아왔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상황이 더 복잡해요. 몸에서 물이 부족해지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든요. 혈액이 진해지면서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몸에서는 이 높은 혈당을 희석시키려고 더 많은 수분을 소변으로 내보내려고 해요. 악순환의 시작이죠. 실제로 당뇨가 있는 한 70세 남성분이 여름에 혈당이 500까지 올라가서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평소 혈당 관리를 잘 하시던 분이었는데 탈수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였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이런 위험 신호들을 나이 탓으로 돌린다는 거예요. 요즘 자꾸 피곤하네, 머리가 맑지 않네, 어지럼증이 있네 하면서 그냥 넘어가시거든요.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바로 몸에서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어요. 한 62세 여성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치매 초기 증상인가요? 검사해보니 단순한 수분 부족이었어요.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고 나니 머리가 다시 맑아지시더라고요. 탈수의 초기 신호들은 정말 미묘해요. 약간의 두통, 집중력 저하, 피로감 정도죠. 소변 색깔이 진해지고 양도 줄어들어요. 피부를 살짝 잡아당겨 보시면 평소보다 천천히 돌아와요. 조금 더 진행되면 어지럼증이 시작돼요. 특히 갑자기 일어날 때 핑 도는 느낌, 이거 경험해 보신 분 많으실 거예요. 혈압 때문인가? 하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탈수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더 심해지면 맥박이 빨라지고 불안감도 느껴져요. 입안이 바짝 마르고 침이 끈적해지죠. 이 정도까지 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절망하실 필요 없어요. 이 모든 위험한 상황들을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지금부터 그 황금 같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20년간 수많은 응급 상황을 목격하면서 깨달은 생명을 구하는 물 마시기의 비밀 말이에요. 먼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도대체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체중 1kg당 30ml가 기본이에요. 쉽게 말하면 60kg이시면 하루에 큰 생수병 한 병 정도, 70kg이시면 조금 더 마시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있어요. 바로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예요.
목마를 때 벌컥벌컥 마시는 건 돈을 하수구에 버리는 것과 같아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작은 컵 한 잔 정도밖에 흡수하지 못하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화장실로 직행이에요. 제가 만난 한 65세 여성분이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선생님, 저는 물만 마시면 자꾸 화장실 가고 싶어져서요. 특히 외출할 때는 정말 곤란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그분께 알려드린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생활 리듬에 맞춘 물 마시기예요. 아침에 눈 뜨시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이건 꼭 드셔야 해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 큰 생수병 4분의 1만큼의 수분이 빠져나갔거든요. 그 다음은 식사 30분 전이에요. 이때 물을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자연스럽게 식욕도 조절돼요. 한 67세 남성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식사 전에 물을 마시니까 밥을 적게 먹게 되더라고요. 덕분에 체중도 줄고 소화도 편해졌어요. 세 번째는 외출 전후예요. 밖에 나가기 전에 한 잔, 집에 돌아와서 한 잔. 이것만으로도 여름철 탈수 위험이 크게 줄어들어요. 특히 시장이나 병원에 가실 때는 꼭 미리 드시고 나가세요. 네 번째는 화장실 다녀오신 후예요. 이때가 바로 골든타임이거든요. 몸에서 나간 만큼 바로 보충해주는 거죠. 동시에 소변 색깔도 체크해보세요. 진한 노란색이면 몸에서 물 부족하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물의 온도예요. 차가운 물을 급하게 마시면 위에 충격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하고요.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아요. 한 73세 어르신이 이런 실수를 하셨거든요. 더운 여름날 밭일을 하고 와서 냉장고에서 꺼낸 시원한 물을 벌컥 마셨다가 배탈이 나서 고생하셨어요. 시원한 게 좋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탈이 나더라고요. 그렇다면 이온 음료는 언제 마셔야 할까요? 땀을 정말 많이 흘리신 후에만 필요해요. 평상시에는 오히려 당분 때문에 해로울 수 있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그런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커피로 수분을 보충하려는 거예요. 한 60세 남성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 하루에 커피를 5잔씩 마시는데 물은 충분히 마시는 거 아닌가요? 안타깝게도 카페인이 오히려 수분을 더 빼앗아가요. 두 번째는 맥주나 소주로 갈증을 해결하려는 거예요. 알코올은 수분을 보충한 게 아니라 오히려 탈수를 가속화시켜요. 술 한 잔 마시면 그보다 더 많은 수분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거든요. 세 번째는 탄산음료에 의존하는 거예요. 당분이 많아서 마실수록 더 목마르게 만들어요. 한 58세 여성분이 콜라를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더라고요 라고 하시는데 당연한 결과예요. 그렇다면 실천하기 쉬운 방법은 뭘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권하는 건 밥상머리 물잔 채우기예요. 식사하실 때마다 물잔을 가득 채워놓고 식사 전에 반잔, 식사 후에 반잔 마시시는 거예요. 또 다른 방법은 TV 볼 때 물병 옆에 두기예요. 드라마나 뉴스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한 모금씩 마시시면 돼요. 하루에 두세 시간 TV를 보시면 자연히 충분한 양을 마시게 되거든요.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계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수분 섭취량을 정하셔야 해요. 너무 많이 마시면 몸이 붓거나 숨이 차실 수 있거든요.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많은 양을 마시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조금씩 자주가 핵심이에요. 혈압약 중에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야 해요. 약 때문에 평소보다 수분이 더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의사와 상의해서 적절한 수분 섭취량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만약 이미 몸에서 이상 신호가 나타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위급한 순간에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응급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만약 이미 몸에서 이상 신호가 나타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방법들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은 물론 소중한 가족의 생명까지 구할 수 있어요. 며칠 전에 제가 직접 겪은 일을 말씀드릴게요. 한 71세 할머니가 손자와 함께 마트에서 쇼핑하시다가 갑자기 어지러워하시며 벤치에 앉으셨어요. 다행히 옆에 있던 손자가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알고 있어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거든요. 첫 번째 단계는 즉시 시원한 곳으로 피하는 거예요. 에어컨이 있는 실내가 가장 좋지만 없다면 그늘진 곳이라도 괜찮아요. 계속 더위에 노출되어 있으면 상황이 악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두 번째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마시는 거예요. 여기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차가운 물을 급하게 들이켜면 안 돼요. 위에 충격을 줘서 오히려 구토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한 모금 마시고 잠깐 기다렸다가 또 한 모금, 이렇게 천천히 하셔야 해요. 근육에 쥐가 났다면 어떻게 하시던가요? 한 68세 남성분이 텃밭에서 일하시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고생하신 적이 있어요. 그때 부인분이 해주신 응급처치가 정말 효과적이었거든요. 아픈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근육을 천천히 늘려주시는 거예요. 특히 종아리에 쥐가 났을 때는 발끝을 몸 쪽으로 당기면서 종아리 근육을 늘려주세요. 동시에 소금이 조금 들어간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시시면 더 빨리 회복돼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절대 혼자 있으면 안 됩니다. 가족이나 이웃에게 꼭 알리세요. 왜냐하면 상황이 급변할 수 있거든요. 특히 이런 위험 신호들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119에 신고하셔야 해요.
어지럼증이 심해서 제대로 서 있을 수 없다면, 구토를 계속한다면, 6시간 이상 소변이 나오지 않는다면, 의식이 흐릿해진다면 이건 생명과 직결된 응급 상황이에요. 제가 응급실에서 만난 한 74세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좀 어지러운 정도였는데 참고 있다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다행히 가족분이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오셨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어요. 특히 기존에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빨리 조치를 취하셔야 해요. 탈수가 되면 이런 기저질환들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거든요. 가족분들도 이런 응급 신호들을 알고 계셔야 해요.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없어진다면 뇌경색을 의심해봐야 하거든요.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있다면 심근경색일 수도 있고요. 이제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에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는 것, 하루에 체중 1kg당 30ml씩 마시는 것, 미지근한 물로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절대 피해야 할 건 커피나 술로 수분을 보충하려는 것, 목마를 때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 그리고 증상이 나타났는데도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것이에요. 여러분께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보리차를 마셔도 되나요? 네, 좋습니다. 단, 너무 진하지 않게 우려서 미지근하게 드세요. 혈압약을 먹는데 물을 많이 마셔도 될까요? 이뇨제 성분이 있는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꼭 상담하세요. 불맛이 싱거워서 잘 안 넘어가요. 레몬 한 조각이나 오이 슬라이스를 넣어보세요. 상쾌한 맛이 나면서 마시기 훨씬 편해져요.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보건복지부에서 발간한 여름철 건강관리 가이드북이나 대한의학회 자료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실용적인 도구로는 시간 표시가 있는 물병이나 하루 목표량을 나눠서 표시해 놓은 물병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스마트폰 앱으로도 물 마시기 알림을 설정할 수 있어서 편리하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오늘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말이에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는 거예요. 만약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께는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될 수 있거든요. 댓글로는 여러분만의 물 마시기 노하우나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 꼭 함께 해주세요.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